삼성전자 현재 천삼백 원이고 지금 좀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칠월 강도 보면 계속 매수하는 게 좀 더 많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일별 보면 신용이 사십구만 삼천이고 대비는 십팔만 이천. 지금 들어온 거는 사십구만 정도밖에 안 들어왔는데 공여율은 이 점 구구 퍼센트, 공매도는 대차잔고가 조금 또 줄었죠. 일 점 이오 퍼센트 공매도 비율이고요. 차트는 좀 하락, 지금 녹색이 아니고 파란색 그래프로 나오고 있고요. 좀 상승할 것 같은데. 투자자 보면 외국인이 어제랑 오늘 들어왔고요. 개인 들어왔고요. 오늘도 들어온 것 같은데 기관은 나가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들어왔고요. 뉴스 미상원 육십조 투자 처리 대박수혜 쌍방울 반도체 임원 인텔행 핸드폰 인텔. 삼성전자에서 파운드리 사업을 담당하는 임원이 인텔로 자리를 옮겼다. 지난 삼월 아이디엠 이 점 영 전략을 발표하면서 파운드리 사업 재진출과 함께 독립 파운드리 사업부 인텔 파운드리 서비스를 세우겠다고 했는데 업계 전문가를 끌어모으는 과정에서 이동한 것으로 해석, 해석된다. 뭐 비즈니스를 만든다고 막 그러네요. 음, 파운드리 시장이 인텔의 사업 재개에 긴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인텔의 시장 지위와 자금력을 고려하면 중장기적으로 시장을 뒤흔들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보기 때문이다. 현재 업계 일 위 대만 티에스엠씨는 이 위 삼성전자이며 대만의 유엠씨씨와 미국 글로벌 파운드리가 각각 칠 퍼센트, 삼 위 중국 에스엠아이씨가 사 퍼센트 뒤를 잇고 있다. 당장은 인텔이 티에스엠씨나 삼성전자에 비해 기술력이 크게 떨어지는 만큼 단기간 내에 따라잡기는 쉽지 않을 것이라 평가가 나온다.
오늘 날짜죠. 순매수 수량 상 이십선, 우리종금, 삼성전자 들어갔네요. 한창제지, 엔케이물산, 에이프로젠제약, 삼성전자 들어가고 있고, 재무, 투자의견. 투자의견은 십만 오천 원, 구만 오천 원, 십일만 오천 원. 종목진단, 종목토론. 맨들 이미 옵션콜 사뒀고 삼전하고 선물로만 지수 올리지, 올리는 중. 외국인이 무서운 이유. 개인들이 비싸게 사면 비싸게 판다. 외국인에게 이익. 그리고 매수세가 약해지면 공매도 인버스 레버리지 걸어놓고 마구 던진다. 이중으로 이익. 결국 돈 놓고 돈 먹기라 주식시장에선 돈 많은 놈이 장땡인 듯하다. 삼성전자 오늘 어떡하죠? 매도세가 가장 강한 날이라 자칫하다간 큰 손절할 수도 있습니다. 삼전 희망 없다. 앞으로 유, 유성성? 장세 끝나면 다시 사오만으로 갔다 그때부터 다시 우상향한다. 핵심 내용 보자면 확실하게 결과로만 드리는 가운데 하림, 쌍방울, 에이치엘비, 파워, 셀, 셀리드까지 요즘 들어 급상승한 종목들 참고해 오래전부터 꾸준히 봐오는 결과 제대로 나와주네요. 부동산 정책 실패. 삼성전자 중요 전망이에요. 탈출하라. 미국의 피비알 역사상 다섯 배까지 갔다. 우리는 최고점도 두 배도 안된다. 지금 미국은 거의 다섯 배라는 역사상 최고점 근처니 미국 역시 더 올라간다는 식으로 생각은 무리. 올라갈 것 같은데 다 떨어진다는 그런 의견이 많네요. 하여튼 이상입니다.